데이터 거래 활성화, 데이터 거래의 시작. 이제는 많은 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는 데이터를 쌓는 것에만 집중하지 않습니다. 우후죽순 쌓여만 가는 내부 데이터를 어떤 데이터와 결합해 성과를 낼 수 있는지, 외부에 질 좋은 그리고 분석 활용 가치가 높은 데이터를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분석 활용 가치가 높은 데이터는 개인정보나 민간정보가 다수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개인정보 보호 등의 문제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2020년 데이터 3법 개정, 데이터 결합 전문기관의 등장 등으로 지금까지 활용하지 못한 dataset을 그리고 타 분야에 유용한 데이터를 내가 가진 데이터와 결합하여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합 전문기관과 데이터 전문기관. 2020년 8월 데이터 3법 개정 시행으로 가명정보 결합제도가 도입되었고, 전문적으로 개인정보, 신용정보, 민간정보 등을 가명 처리하고 데이터 결합을 위한 결합 전문기관과 데이터 전문기관이 지정되었는데요. 결합 전문기관과 데이터 전문기관은 영향받는 법령과 대상 데이터 영역에 따라 호칭은 다르지만 두 전문기관의 역할은 사실상 동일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은 전체 산업을 아우르는 법률로 개인정보보호법 28조 3에 의해 서로 다른 개인정보 처리자 간의 가명정보의 결합을 수행하고 결합된 정보의 외부 반출을 승인하는 것으로 정의하며 전문기관 혹은 결합 전문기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면 신용정보법에서는 신용정보와 관련된 조직에 관한 법률로 대상 데이터 영역이 신용정보로 한정되는데요. 신용정보법 제26조의 4에서는 결합전문기관을 정보집합물의 결합과 익명처리의 적정성 평가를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법인 또는 기관으로 정의하며 데이터 전문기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2021년 12월 현재까지 총 17개 결합 전문기관, 총 4개의 데이터 전문기관을 통하여 통계 작성, 과학적 연구, 공익적 기록 보존 등의 목적인 경우 성명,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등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개인정보와 신용정보, 병명, 정치적 견해 등 민간정보를 가명 처리할 수 있고 기관 간 데이터 결합도 가능해졌습니다. 결합 전문기관은 서로 다른 정보 처리자 간의 가명정보 결합을 주로 수행합니다. 이때 안전하게 가명정보를 결합하고 처리하기 위하여 기술적, 관리적, 물리적, 보안 조치된 시설이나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데이터 결합 반출 등 가명정보 결합에 관한 정책이나 공정한 절차, 전문성을 갖춘 조직 등 체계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데이터 거래 사례. 2020년 11월 의료와 인구, 금융과 보훈, 통신과 유통 등 결합 전문기관을 통해 5대 분야 7개의 시범 사례가 선정되었습니다. 약 1년이 흐른 현재 3개를 제외한 4개의 시범 사례는 유의미한 성과를 내며 종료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민간과 공공데이터 간 결합 가능성, 민간기업 간의 산재된 데이터 활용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데이터 거래 활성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확대되고 있지는 않다. 다양한 이종 산업 간 데이터의 이용 활성화를 기대했으나 여전히 금융, 보건의료, 통신, 유통 분야에 한정된 데이터만이 연계되어 다양한 산업 분야로의 연계 확산 속도는 저조합니다. 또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새로운 부가가치 창출 등의 성과는 크게 눈에 띄지는 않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 데이터 가명 처리, 결합 과정에서 정보 손실 증가. 개인을 재식별할 수 없도록 가명, 비식별 처리를 수행하면서 발생하는 정보 손실입니다. 가명 처리를 위해 개인 식별 가능 정보를 평균값으로 대체하거나 총계 처리, 값 삭제, 범주화, 마스킹 등의 비식별화 조치를 하게 됩니다. 일정 수준 이상 정보 손실이 발생되면 사실상 데이터 활용 가치가 없어지며 결합률이 현저히 낮은 경우에도 유용한 분석 결과 도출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 가명 처리 기술이 있지만 안정성에 대한 불안감 존재. 추가 정보의 사용 없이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는 가명정보임에도 개인정보 혹은 민간정보가 재식별되어 개인 프라이버시가 침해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가 여전합니다. 가명정보 처리를 위한 ISO, IEC 20889, K 익명성 등 다양한 기술과 모델이 있으나 불안과 우려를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가명정보 활용 컨설팅. 가명정보 활용 욕구는 충분하나 가명정보를 결합하는 조건, 가명처리 절차, 데이터 거버넌스 부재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관이나 기업이 많습니다. 무엇을 어디에서부터 준비해 나가야 할지 막막한 경우 정부에서 제공하는 컨설팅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에서는 가명정보 활용 촉진을 지원하기 위해 가명정보 활용 수요가 있는 기업이나 기관에게 컨설팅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크게 가명 익명 조치 컨설팅, 법 제도 지원 컨설팅, 플랜 컨설팅, 평가 지원 컨설팅 네 분야를 지원하며 수요기관 필요에 따라 분야별로 컨설팅이 진행됩니다. 혹은 여러 분야에 대해 전반적인 컨설팅이 필요한 경우 종합적인 컨설팅도 지원합니다.